이건 작전병 장교님에게 드릴 간식이고요. 작은 메모도 준비를 했어요. 이번 컨셉은 픽사입니다. 물품 검수표. 이게 구겨져가지고 어차피 여기 자를 거라서 상관없긴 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군부대로 가는 마지막 택배 영상인데요. 경훈이가 벌써 병장으로 진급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병장 택배로 무엇을 준비했는지 여러분들과 같이 또 알아보려고 해요. 짠! 이번에도 이렇게 다 꾸며서 왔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경훈이랑 두 번째 휴가 때 픽사 전시회를 다녀왔었어요. 그래서 인사이드 아웃, 몬스터 주식대학교, 라따뚜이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진급 택배이니까 이쪽 면은 그냥 레벨업으로 해줬고요. 5호 박스로 제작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몽쉘, 그리고 초코파이. 경훈이가 훈련소에 있을 때 초코파이가 진짜 그렇게 맛있었대요. 그래가지고 그게 생각나가지고 초코파이도 두 박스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11월 달에 빼빼로데이잖아요. 그래서 빼빼로 먹으라고 이렇게 빼빼로도 챙겨주고요. 근데 빼빼로가 더 있어. 빼빼로 큰 거 2개 더 넣을 겁니다. 그리고 치킨팝이랑 인디언밥 준비를 했고 넣어줘요. 꼬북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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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쫄병, OS랑 빅파이, 그리고 이거는 오트밀 과자이고요. 일본을 다녀왔는데 그때 산 컵라면 2개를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불닭볶음면 한 봉지랑 짜파게티 2봉지. 그리고 이거는 쿠팡에서 주문을 했는데요.
풋샴푸 두 통은 쿠팡에서 구매했어요. 이것도 쿠팡에서 구매한 건데 캡슐 세제인데 이거 후기가 좋길래 이거를 보내려고 합니다. 또 연고를 보내줄 거고요. 그리고 편지랑 이거는 제가 병장 진급 찍은 사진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인데요.
<laughs>
이게 포토 인형인데 제가 작은 사이즈인 줄 알고 시켰는데 글쎄 중간 사이즈로 잘못 시킨 거예요. 예, 여러분들은 이거 크기 잘 보고 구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택배는 병장 택배이다 보니까 이제 필요한 물품들은 이미 진작에 다 보내줬고 지금은 이제 이것저것 보낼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어차피 3개월 뒤에 다 짐을 빼야 되기 때문에 짐을 만들 필요가 없어요. 짐을 더 보내기에는 나중에 다 짐이 된답니다. 그래서 그냥 먹을 거 위주로만 구매를 했고 하나가 남았네요. 경훈이 병과 장교님 선물을 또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열심히 꽁꽁 싸맸거든요. 여기에 장교님이 좋아하시는 과자들이랑 또 일본에서 사온 컵라면 이렇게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작은 메모까지 넣어드렸답니다. 그럼 이제 택배 안에 테트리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몽쉘, 몽쉘, 오예스. 네, 이렇게 마지막 택배까지 여러분들이랑 같이 싸보았는데 벌써 이렇게 택배 싸는 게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좀 시원섭섭합니다. 경훈이 일병 진급 택배, 겨울나기 택배, 상병 진급 택배, 여름나기 택배, 병장 택배까지 아마 5번 정도 택배를 보낸 것 같은데요. 이거 꾸미는 게 진짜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여러분 하시는 분들 아시죠? 보통 일이 아닌데 이거를 이제 안 한다는 마음에 좀 시원하기도 하면서 뭔가 이제 뭔가 조금 서운한 느낌? 약간 시원섭섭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택배 영상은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그럼 마지막 진급 택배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이제 휴가 영상, 외방 영상, 말출 영상 등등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
병장까지 기다려줘서 감사합니다. 안녕.